고성생태학습관 왔습니다. 10시부터 5시까지. 먼저 닥터피쉬 체험하러 왔습니다. 손 씻고.
손가락 넣는 거야?
손가락만 넣는 거네.
괜찮아.
가서 해볼까요? 오, 간지러.
저거네.
재밌는데?
<laughs> 저절로 웃음이 나와요.
와,
바로
환영의 문입니다. 와, 물고기 많네요. 오, 환영해 주는군요. 와, 하얀색 잉어. 오, 철갑상어도 있네요. 가재 해부한 거. 오징어 파란색이네요. 피부가, 피가. 불가사리. 여기 조개. 와, 우렁 해부한 겁니다. 실버 샤크. 와, 상어처럼 생겼네요. Spotted tilapia. 와, 치어도 많네요. 백설공주 cichlid, Red oscar. 우렁 어려서 많이 잡아봤죠. 장구애비도 많이 봤고. 재첩. 와, 이거 뭔가요? 벌로 바뀌었습니다. 아, 각시붕어. 시골에서 많이 봤지. 돌고기, 납자루. 납자루떼란 영화도 있지. 동작에 여기 있네. 갑각류, 게. 많이 잡았던 건데. 메가리. 여기 많이 있네요. 쏘가리랑 얼룩동사리, 끄리, 잉어, 누치, 가물치, 피라미, 버들치, 철갑상어, 참중고기. 와, 메기, 수달, 청동오리, 좀 안 좋은 물에 사는 금붕어. 그렇군요. 누치, 아, 향어, 비단잉어, 우와, 많이 잡아왔죠. 메기 있네요. 와, 메기 이 안에 들어있네요. 물의 등급. 물이 돌고 돌아 우리 몸의 70%는 물. 물의 순환. 와, 와, 아, 무료인데 이렇게 좋네요. 볼 것도 많습니다.
아래를 들여다봐.
어허.
아빠 가오리.
철갑상어. 우와, 크다.
철갑상어네.
우와, 와, 가오리도 있네요. 와. 하나, 둘, 셋. 우와. 2층 Freshwater fish. 꽃의 종류 이렇게 많았네요. 몰랐네. 한국의 민물고기. 고성의 무슨 관광지 옥상정원에 가보겠습니다. 와, 거류산. 제가 전에 가서 고생했던 곳이네요. 북카페. 야외에도 이런 연못이 있습니다. 물고기 있고요. 징검다리. 아, 물이 깨끗하진 않네요. 바로 앞에는 와, 연꽃 생태 탐방로가 있습니다. 와, 와, 이렇게 양산도 자유롭게 빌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좀 졌네요. 연꽃은 7월부터 9월까지 피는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좀 졌습니다. 정자가 있네요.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어우, 시원하네요.
되게 넓은데요? 와, 시원해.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것도 너무 좋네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성생태학습관이었습니다. 네, 무료이고 꼭 한번 와볼 만한 좋은 곳이네요. 감사합니다.